미국 이티에프를 언제 사야 하는지 가장 많이 질문을 받습니다. 정답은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이용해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투자 방식, 바로 달러 코스트 에버리징 디씨에이입니다. 디씨에이는 아주 단순합니다. 가격이 오를 땐 자동으로 적게 사지고 가격이 떨어지면 자동으로 많이 사지게 되어 결국 평균 매입 단가를 스스로 낮추는 방식입니다. 시장 예측이 필요 없어서 초보 투자자부터 전문가까지 가장 널리 사용하는 전략입니다. 그럼 어떤 이티에프에 디씨에이를 적용해야 할까요? 지금 미국에서 가장 많이 선택되는 이티에프는 브이오오와 에스엠에이치입니다. 먼저 브이오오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그대로 추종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미국의 대형 기업 오백 개를 담고 있어서 경제 전체의 성장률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십 년 이상 꾸준히 투자했을 때 손실이 발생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디씨에이와 가장 궁합이 좋은 이티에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뜨거운 ETF 에스엠에이치입니다. 이 이티에프는 엔비디아, TSMC, ASML, AMD 같은 AI 시대 핵심 반도체 기업들을 한 번에 묶어갑니다. 데이터 센터, 지피유, 서버 투자가 폭발하면서 반도체 수요는 앞으로 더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모으는 테마가 바로 반도체 이티에프입니다. 디씨에이의 가장 중요한 점은 시장 하락기에 진짜 힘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지수가 떨어질수록 더 많은 수량을 살 수 있고 회복기가 오면 수익률은 훨씬 빠르게 올라갑니다. 가격이 흔들려도 계획은 흔들리지 않는 전략이죠. 결론은 간단합니다. 시장을 예측하는 대신 브이오오와 SMH 같은 이티에프에 매주 또는 매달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많은 투자자들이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더 깊은 ETF 분석과 세련된 경제 인사이트는 Finfluence 구독으로 받아보세요.